마음을 잡지 못하잖아.
이번 결과 보여주세요.
きれいきれいきれいきれい。私は食べることが大好きで、今日このステージも私色に染めて美味しく食べちゃいます。いただきます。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나 한국 대표 김다현인데 후쿠다 미라이짱 나나와.
현역가왕 한일가왕전 오 회차가 방영됐습니다. 오 회차 방송에서는 삼 차 경연 양국 열네 명의 전체 무대가 방영됐지만 마지막 경연자 전유진의 승부 결과와 삼 차전 최종 결과는 다음 주차로 넘어갔는데요. 본래 오 회차까지 계획돼 있던 한일가왕전이 뜨거운 반응으로 일 회 연장이 결정되면서 나온 결과입니다. 어떤 분들은 한일가왕전은 우리나라에서만 유난이며 일본 사람들은 전혀 아무도 모른다는 식으로 말씀하시는데요. 우리나라만큼 인기가 있고 유명한 것은 아니지만 한일가왕전은 일본에서도 여러 번 기사가 났습니다. 구글에 한자나 일본어로 이란 가왕전을 검색해보시면 여러 기사를 보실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들이 네이버를 사용하듯 일본은 많은 사람들이 야후를 사용합니다. 그런 야후뉴스를 비롯해서 여러 언론과 지면에도 소개가 됐습니다. 이번 한일가왕전 오 회차 역시 여러 좋은 무대가 있었는데요. 특히 좋았던 무대는 마이진의 갈무리, 박혜신의 가을을 남기고 간 사랑, 아즈마 아키의 오야코자카, 별사랑의 너무합니다, 김다현의 츠가루 해협의 겨울 풍경, 우타고코로 리에의 어릿광대의 소네트, 그리고 스미다 아이코의 발렌티였습니다. 저는 현역가왕을 포함한 마이진의 노래 중 이번 갈무리 무대가 가장 좋았었는데요. 마이진의 노래를 들으면서 소름이 돋았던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그동안 마이진을 박혜신, 별사랑, 린 가왕급 실력자와 전유진, 김다현, 인기 많은 신예 사이에 특이한 남장 스타일로 구색 맞추기 멤버라 생각했었는데요. 이번 무대로 마이진을 다시 보게 됐습니다.
박혜신은 패티김 선생님의 노래를 편안하게 부르면서도 박혜신만이 낼 수 있는 분위기로 완벽하게 소화했습니다. 그리고 아즈마 아키는 일본 팀 중 유일하게 트롯걸과 트롯한일전이라는 한일가왕전의 취지에 가장 걸맞는 멤버이며 지금까지 보여주었던 모든 무대가 완벽했었습니다. 일본의 다른 멤버들은 이런 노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발라드나 댄스곡을 하는 것인데요. 저는 한일가왕전의 일본 팀 중 딱 두 명만이 한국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중 일 순위가 아즈마 아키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흉내낼 수 없는 뛰어난 노래 실력과 인맥 때문입니다. 노래 실력은 말할 것도 없다고 생각하며 인맥 부분은 저번에도 전해드린 적이 있듯이 아즈마 아키의 후원회에 있으신 분들 중 유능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즈마 아키가 한일가왕전 촬영을 위해 아버지와 한국을 방문했을 때 후원회의 어떤 분이 트롯 쪽에서는 유명한 소속사 대표를 아즈마 아키 측에 소개시켜주고 만남을 성사시킨 적이 있다는 사실을 전해드렸었습니다. 이러한 도움들이 타국 활동에 도움이 될 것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다음으로 별사랑은 노래를 들을 때마다 가창력과 스킬, 감성이 완벽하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는데요. 이번 무대 역시 완벽했습니다. 현재 가장 활발한 트롯 게시판을 보면 거의 대부분이 전유진과 김다현의 팬들이며 가끔 박혜신과 별사랑에 대한 글이 올라오는데요. 이들 중 박혜신과 별사랑이 밤무대 스타일이라며 깎아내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노래로는 흠을 잡을 게 없으니 이런 식으로 흠을 잡는데요. 저는 이런 말을 볼 때마다 참 안타깝습니다. 본인들이 응원하는 가수보다 노래를 잘하고 감성 전달이 뛰어난 다른 가수를 폄하한다고 해서 본인들이 응원하는 가수의 평판이나 노래 실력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니 깎아내리지 말고 본인이 좋아하는 가수나 열심히 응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김다현의 무대는 선곡도 좋고 노래도 정말 좋았는데요. 츠가루 해협의 겨울 풍경의 원곡자 이시카와 사유리의 목소리가 맑고 카랑카랑해서 김다현과 정말 잘 어울렸습니다. 그에 더해 김다현의 일본어 발음도 좋아서 어색하지 않고 듣기 좋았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츠가루 해협 부분을 노래할 때 굳이 힘을 빡 줘서 부를 필요가 있었을까 정도였습니다. 우타고코로 리에의 어릿광대의 소네트는 이번에는 우타고코로 리에에게 잘 어울리는 곡을 선곡했다고 생각합니다. 우타고코로 리에는 고음에 가면 백이면 백 그냥 질러버리는데요. 그래서 톤이 높은 노래는 우타고코로 리에에게는 불리합니다. 하지만 아쉬운 점도 있었는데요.
笑ってよ僕のために。
이번 한일가왕전 삼 차전에서 우타고코로 리에의 어릿광대의 소네트는 이미 우타고코로 리에가 일본 트롯걸 본선 일 차전에서 불렀던 곡입니다. 한일가왕전 일 차전에서 불렀던 노래도 본인이 발매했던 노래고요. 삼 차전에서도 일본 트롯걸 본선 일 차전 노래를 재탕해야 할 정도로 할 줄 아는 노래가 많이 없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재탕을 한 것은 우타고코로 리에뿐만이 아니었는데요.
あなたのが欲しいのです。
일본 트롯걸 우승자 후쿠다미라이 역시 일본 트롯걸 팀 대결 당시 불렀던 노래를 한일가왕전 삼 차전에서 재탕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미다 아이코는 비록 댄스곡을 불렀지만 이번 한일가왕전의 일본팀 중 아즈마 아키 다음으로 대단한 실력을 보여줬습니다. 이번에 부른 보아의 발렌틴은 스미다 아이코의 목소리와 너무도 찰떡인 노래였습니다. 그리고 보아의 노래는 라이브를 하면서 안무를 하기가 매우 힘든 노래인데요. 이 노래를 춤을 추면서 완벽하게 해낸 것이 대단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의 긴기라기니의 무대 엔딩을 보면 무대를 마치고도 숨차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는데요. 이 모습들을 보면 스미다 아이코의 호흡이 얼마나 안정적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트롯 한일전과는 거리가 먼 노래이며 최초의 취지와는 거리가 먼 노래인 것도 사실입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이미 고전 노래도 잘 부를 수 있는 것을 증명했는데요. 개인적으로 다음 무대에서는 트롯곡도 불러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삼 차전이 마지막인데 무슨 다음 무대냐 하실 수 있지만 한일가왕전의 성공으로 후속 프로그램이 제작됐는데요. 박혜신에 따르면 한일탑텐쇼라고 합니다. 한일가왕전에 이어 한일탑텐쇼도 기대가 되는데요. 열세 시간 동안 장시간의 녹화를 했으며 아즈마아키, 후쿠다미라이, 카노미유 등이 우리나라에 와서 촬영을 마쳤으며 오월 이십팔일 방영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한일가왕전의 반응이 뜨거웠던 만큼 일본팀 참가자들의 한국 활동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일본 트롯걸 탑세븐은 일본 트롯걸에 참가했던 김소희의 소속사이자 일본 트롯걸을 론칭한 엔터테인먼트와 계약을 하고 한국에서도 활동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본 트롯걸 탑세븐의 활동을 기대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